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 다육입니다. 아, 오랜만에 박스떼기를 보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딱 오면 사장님께서 전부 다 하차를 해가지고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는데 제가 오늘 좀 일찍 와서 이렇게 상자째 골목에 들어와 있네요. 어, 저는 이런 거 좋아요. 여러분들 신선하지 않아요? 진짜예요. 아직 상자, <laughs> 아, 사장님 안 좋아한대. 상자에서 지금 나오지도 못한 녀석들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 요 녀석부터 갈게요. 너의 이름은, 어우, 이쁘다. 자, 후레뉴, 후레뉴 군생 만원. 와, 좋죠. 요 포트 사이즈는 대략 팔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 그 십 센티미터 포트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후레뉴 군생입니다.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말이죠, 이 녀석들이 포트를 옮겨야 되는데 못 옮기고 시집이 온, 시집을 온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사두? 사두군생? 사두군생, 삼두군생 지금 하고 있는 요 후레뉴가, 요 후레뉴가 지금 군생이 만원이에요. 완전 좋지 않아요? 만원? 완전. 자, 요것도, 요거 너무 좋고 <gasps> 완전 크죠? 여러분들 막 캡처해가지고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면 아니 되옵니다. 사장님께서 어차피 아, 못 봐. 그리고 매장에 오시는, 지금 여기 매장에 오시는 고객님들하고 여러분들 같이 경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요 후레뉴 군생 가격 만원 너무 좋습니다. 후레뉴는 제가 예쁜 거 자꾸 보여드리죠. 군생으로 도전해보셔요. 다음은 너는 뭐야? 자, 얘는 할로윈 철화는, 어머, 이쁘다. 색감 진짜 예쁘죠? 할로윈 철화는 육천 원. 포트 사이즈가 지금 십일 센티미터 포트의 할로윈 철화입니다. 오, 예쁩니다. 자, 할로윈 철화 지금 포트가 요 녀석은 색감이 정말 예쁘거든요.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할로윈 철화입니다. 얘가 쌩얼이 이렇게 터져 있고 쌩얼하고 철화랑 같이 있는데 수형도 사이즈도 베란다에서 키우기에 딱 좋은 사이즈. 요 녀석들이 얼굴이 커지면 진짜 예쁘거든요. 자, 여기도 와, 대글대글 해가지고 너무, 아, 얘 예쁘다, 얘 예쁘다. 가격대도 너무 괜찮고 베란다에서 딱 지금 미니 사이즈 화분에다가 식재해서 키우기 좋은 요 할로윈 철화 가격은 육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자, 다음은 사탕금 만 사천 원. 대박. 어, 상공에서 보니까 너무 예쁘죠. 요 사탕금은 여러분들 합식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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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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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야, 좀 나와봐라. <laughs> 어? 좀 나와서 좀 보자. 야, 이게 묵어가지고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 사탕금이 목대가 요렇게 깨끗하게 중간에 얘는 적심 자국이 없네. 중간중간 사탕금이 풍성하게 하려고 적심 자국들이 보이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그런 자국 그 표시가 없어요. 얘는 한 서너 포트 정도 합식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자, 포트 사이즈 지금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길이감이 조금 상당히 조금 있는 녀석들로 지금 입고가 되었습니다. 정말 오래 키운 녀석들. 음, 사탕금 여기 군생 가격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얘는 진짜로 한 세 포트 정도 합식하게 되면 진짜 풍성하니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짤뚱하게 정말 예쁘게 지금 묵어졌습니다. 사탕금 군생 가격 만 사천 원. 와, 어디서 이렇게 완전 묵은 사탕금을 지금 사장님께서 입고를 하셨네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상공에서 보니까 어 진짜 팝콘들 같다. 사탕 금군생 만 사천 원 보여드립니다. 다음은 폴덴시스 군생은 육천 원입니다. 와우, 폴덴시스도 머리밥이 굉장히 많고 색감 너무 예쁘죠? 추비바니가 생각나는 녀석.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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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객님들 놀러 오세요. 그래.
아우, 왜 우리 저기 그거 언니 우리 화분 지금도 큰 거 오십 퍼센트 해줄 거야?
다 해.
뭐래?
끝날 때까지 할 거야.
아, 무서워. <laughs> 아, 귀신 같아. 아, 진짜. 아, 무서워.
그리고
<laughs> 어. 아, 아, 아 무서워. <laughs> 어, 자, 자, 우리, 우리 프리티다육 사장님이 놀러 오래. 주말에. 왜? 화분, 대품 화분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데, 아, 몰라. 뭐, 그거 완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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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완전 무서웠잖아. 다 해. 나 눈, 너무 무서워. 자, 여러분들 놀러 오세요. 자, 폴덴시스 금색 육천 원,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머리밥이 요렇게 다섯 개, 다섯 개, 오두, 오두. 너무 예쁘죠? 요거, 요거, 요거. 아, 예쁘다. 폴덴시스 나중에 여러분들 주황주황하게 물들 때 그때 한번 보셔요. 진짜 이뻐요. 폴덴시스는 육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예쁘다. 얘는 뭐야? 소흐렌 군생은 만원입니다. 소흐렌 군생 만원. 가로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의 소흐렌 군생. 벌써 사장님이 소개를 하셨나? 벌써 시집 간 것 같아. 일부가. 가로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 이 소흐렌 군생 색감 진짜 예쁩니다. 머릿밥이 보통은 오 도 육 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가격은 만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쁘다. 얘도 엄청 묵었다. 미니마 군생도 육천 원. 웬일이야. 우리 시작하시는 다육맘들 가격 정말 편안하게 품어보시라고. 가격대가 너무 좋죠? 가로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에 요 녀석 요거 뭐 미니마 얼마? 육천 원. 색감이 요 정도 난 거는 얘가 진짜 많이 묵은 거거든요. 묵둥이 묵둥이 미니마는 육천 원. 아이고 이쁘라. 진짜 예쁘죠? 아, 예쁘다. 파랑새. 오, 이거 육천 원이야 이것도? 이야, 근데 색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키워내려고 하면 시간이 꽤 걸리는데. 가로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에 정말 잘생긴 파랑새 쌍두. 야, 이거 진짜 육천 원에 이거 흙이 되게 무겁거든요. 어우, 이거 진짜 키워내고 관수하고 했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근데 세상에 요화가 지금 육천 원에 나가는데 간간히 간간히 삼두도 있어서 와, 매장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삼두 가져가시면 좋겠고, 캡처해가지고 삼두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매장에 오시는 고객님들하고 같이 경쟁합니다. 파랑새 쌍두는 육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예쁘다. 이게 뭐야? 티피야?
티피.
오, 티피 철화는 오천 원. 진짜 오랜만에 만났다.
그럼 요즘 잊혀져 가는데.
잊혀져가는 다육이.
근데 얼마나
티피. 자, 티피랑 난 정야도 좀 마, 왔으면 좋겠어. 정야. 정야 진짜 오랜만에 봐.
없어. 없어. 가서 농사 지어.
정야 농사 지으라고? <laughs> 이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티피 철화 가격 얼마라고 이거? 오천 원? 아우 좋다. 여러분들 티피는 저는 음 외두로 초보, 그러니까 초보 다육맘 시절에 외두로 그렇게 키웠었는데 지금 색감 되게 예쁘거든요. 되게 좀 후회스러워. 아, 얘는 요런 애들은 군생으로 좀 키워볼 거라고요. 요 사이즈는 어, 베란다에서 미니분에다가 식재 딱 해서 정말 예쁘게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보여드립니다. 티피 철화 가격은 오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둥근잎 비취 후리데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요 녀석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대굴대굴하니 요렇게 지금 알사탕 마냥 요렇게 지금 묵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녀석은 여러분들 두 포트 세 포트 정도 합식하시면 진짜 예쁘게 연출할 수 있고, 작은 화분에 이 토분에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자, 그런 화분에 어, 여기 넣어서 여러분들 화분 분갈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색감 진짜 예쁘고요. 모양새가 정말 짤뚱하니 동글동글하니 예쁘네요. 둥근잎 비취 후리대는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멕시코 미니마 오천 원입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멕시코 미니마. 세상에 우리 프리티다육 사장님 멕시코 미니마 분갈이 하면서 하여튼 이거를 분갈이 분리를 했다고 말을 그냥 똑같은 말을 계속 하시더만. 그래서 그러시더라고. 속상해서 그런다고. <laughs> 아니 아니 이 멕시코 미니마는 안 돼. 그렇게 하면 뿌리 다 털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화분에 딱 떠가지고 밑에만 짠둥 따른 다음에 그 다음에 화분에 넣어야 돼. 안 그러면 호로록 다 떨어집니다. 요, 요 녀석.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흙을 야무지게 털 생각하지 마시고 밑둥에 흙 살짝 뿌리 내, 내 하고 그냥 움켜 잡은 다음에 화분에 쏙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멕시코 미니마 팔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요 녀석 가격 너무 좋죠? 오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다음은 펜지 백금은 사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펜지 백금. 세상에. 아니 펜지 백금이 얼굴 하나가 아니야. 여러 개야. 그리고 이 얼굴이 펜지가 진짜 맞아? 와, 펜지 얼굴 말고 다른 얼굴 같아. 왜 실버퀸 금 있잖아요. 실버퀸 금의 그런 얼굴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펜지 백금 가격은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키스키스 팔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요 키스키스가 지금 화분에 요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 화분에 꽉 차 있잖아요. 요 녀석은 약간 펄감이 조금 강하고요. 라인 지금 붉게 들어왔죠. 요 키스키스 요 녀석이 처음에 그 출하가 됐을 때 진짜 가격대가 엄청 비쌌다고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착해졌습니다. 키스키스는 팔천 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방울복랑 금이 팔천 원입니다. 머릿밥이 요렇게 많고 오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가지가 요래 많은데, 그런데 이게 팔천 원이야. 와, 진짜 너무 좋죠. 이제는 방울, 아우 얘 말고 얘 봐.
얘도 풍성하긴 한데 와, 얘 봐. 어, 이런 애만 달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요건 딱 하나밖에 없겠지요. 자, 요거 애기, 요런 애기들도 예뻐요. 밑에 아가들이 요렇게 보글보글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머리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 아가들이 팔천 원. 야, 진짜 방울복랑의 전성시대가 <laughs> 이렇게 지금 또다시 전성시대 하면 되지. 모든 사람들이 국민다육으로 원종복랑 금처럼 착하게 품어갈 수 있도록 방울복랑 금은 팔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다음은 아뜨리의 소품 오천 원입니다. 아뜨리의 오 점 오 종자포트에 삼 도 이상 군생 가지고 있는데요. 에게리아처럼 아주 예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인이 라인이 예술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라인. 자, 이 도, 삼 도, 막 사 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요런 느낌도 있어요. 자, 화분 밑에 뿌리가 요렇게, 이제 뿌리 지금도 건강하죠? 건강한 뿌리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면으로 관수 한번 해주시면 땅 하고 땅땅하게 올라올 겁니다. 황홀한 연꽃을 닮은 듯 하기도 하고요. 오 점 오 종자포트 아뜨리의 소품군생 가격은 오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샤를로즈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샤를로즈는 이 도, 삼 도 지금 소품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샤를로즈 많은 사랑 받았고 색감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가들입니다. 지금 소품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베란다에서 여러분들 콩분, 미니분에 식재하시기 좋은 다육들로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샤를로즈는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플로리디티 군생 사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플로리디티는 사천 원. 가성비가 진짜 좋지요. 자, 삼 두 군생 플로리디티 색감 요래요래 예쁩니다. 콩분에 넣어도 됩니다. 콩분 미니분에 넣어도 되는 플로리디티는 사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드라큘라 소품 팔천 원입니다. 드라큘라 제가 이만 원 드라큘라 만 팔천 원인가에 소개해드렸는데 어땠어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좋죠. 맞아요. 진짜 가성비 좋았어요. 자, 드라큘라 포트 사이즈 팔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생월도 있고 철화도 있고 그렇습니다. 드라큘라는 생월과 철화가 교차가 잘 돼요. 왔다 갔다 잘합니다. 자, 드라큘라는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예뻐. 그린힐 육천 원. 어, 얼굴 모양이 이렇게 예쁜, 어머 어떻게 깜짝이야. 아우 야, 음, 세상에 이게 뭐야, 이렇게 예쁜 얼굴에 어, 겨털 같잖아 이게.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진짜 색감 너무 예쁘죠. 야, 이 와중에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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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좋은데, 요런 거, 자, 요런 거, 요런 거, 어, 색감 너무 예뻐. 색감 보시라고 물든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얼굴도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그린 힐이라고 되어 있는데 로즈 같아, 로즈. 그냥 로즈 얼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그린힐 가격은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달피나 육천 원 소개해드리는데요. 포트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달피나 육천 원입니다. 요 달피나는요, 지금 보시면, 지금 보시면 약간, 음, 있어. 야, 야 닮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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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뭐요? 이름이 왜 없어? 어, 닮았는데 키세스도 닮고 르노아르도 닮은 듯 하지만 요 녀석이 조금 더 반딱반딱거리면서 잎장이 조금 더 대굴대굴 힘이 있고 잎장 라인에 요렇게 여기 유리질 같이 약간 투명한 라인을 가지고 있는 게 요 녀석인데, 요 녀석은 짤뚱하고 동글동글하게 물들었을 때도 진짜 예뻐요. 요런 모습, 요런 모습 나오거든요. 웨딩하고 조금 비슷한 모습이 나오기도 해요. 너무 예쁩니다. 자, 달피나 가격은 육천 원. 지금 외두에서, 외두에서 쌍두로 쌍두 밑에서 애기 키우는 자, 그런 수형들을 가지고 있네요. 달피나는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련 쌍두 뭐 삼두가 지금 팔천 원인데요. 보통 쌍두다 해도 밑에서 아가 나오는 녀석들이 꽤 있네. 자, 요 녀석 쌍두 포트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케라리언 쌍두입니다. 요 녀석은, 요 녀석은 음, 이 그 백분감 둘러져 있는 도테랑이 아가의 좀 순한 맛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의 지금 이런 모양새를 하고 있는데요. 물들었을 때 손톱이며 색감이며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녀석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케라리언은 팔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자, 다음은 나나오크 미니 군생 팔천 원 완전 강추하고 싶습니다. 색감 진짜 예쁩니다. 모양이 이미 굳어져가지고 안쪽으로 앙 하고 다물어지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요 나나오크 미니 군생 팔천 원은 여러분들 미니 사이즈 화분에다가 식재하시면 딱 맞는 그런 사이즈 너무 예쁘죠? 이미 이렇게 다물어져, 아, 그 굳어서 이렇게 딱 다물어진 모습이 너무 예쁘잖아요. 요 나나오크 미니 군생 가격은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로맨틱 펀치 군생 만 이천 원. 오, 짱짱하다. 만 이천 원. 아, 요 녀석 물 먹어갖고 지금 짱짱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색감이 얘가 피치민트의 진짜 그런 유사한 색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요렇게 이뻐요. 요렇게 예쁘고 잎장 뒷면이 요런 진한 핑크빛감으로 물이 들어오는데 안쪽에 그런 모습이 지금 이렇게 피치 그 민트, 민트 색감하고 배색이 너무 예쁘게 어울리고 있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요 진짜 많이 묵어진 아가예요. 달달 묵어진 로맨틱 펀치 군생 가격은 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스웨노 군생은 만 이천 원입니다. 포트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요 스웨노 군생 만 이천 원. 아우, 요 삼두 군생도 있어요. 이렇게 백분감에다 라인에다가 색감에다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이 모양새도 예쁘죠. 스웨노 군생 조금 더 큰 사이즈 스웨노도 있습니다. 요 녀석 가격은 만 이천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음은 사라보니 슈퍼콜론 외두 뭐 쌍두도 있어. 어떻게 오천 원입니다. 사라보니 슈퍼콜론이 오천 원이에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라인 좀 보세요. 모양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녀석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요 사이즈는 대략 오 센티미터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전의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쌍두도 이렇게 해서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죠. 자, 사라보니 슈퍼클론 가격은 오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가까이 하니까 커 보인다고 하시는데 제가 분명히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요.
루루 변이금 이만 원. 와우. 이 루루가 여러분들 지금 루루가 루루가 제가 생얼 루루도 있어요. 근데 루루 변이금이래요. 오, 아까 칠 점 오, 칠 점 오 그 풀분의 군생인데 목대가 요렇게 지금 두수가 많습니다. 루루 변이금 가격은 이만 원. 색감이 요렇게 진짜 요렇게 이렇게 조 터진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색감이 요렇게 지금 라인을 가지고 들어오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습니다. 루루 변이금 가격은 이만 원 소개해드리고요. 팔십팔 마리아 금군생은 만 육천 원입니다. 요 녀석은 우리 사장님께서 관수를 해가지고 짱짱하게 지금 요 녀석 물반응 지금 하고 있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철화가 풀린 군생 수형으로 요 녀석들은 이제 자연군생들이겠죠. 팔십팔 마리아 금 만 육천 원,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금빨 한번 볼까요? 자, 금빨은 자, 요런 모습의 복륜 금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손톱 끝 지금 아주 붉게 들어와 있고요. 생얼과 철화가 교차되고 있는 그런 녀석들 많이 있습니다. 팔십팔 마리아 금은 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체리 섀도우 군생 육천 원입니다. 요건 여러분들 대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가격대가 물론 대품이, 대품에서는 막 이만 원, 이만 사천 원 하는데 지금 요 소품 육천 원 여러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요 색감 즐기세요. 콩분에다 식재하셔서 아까 사라보니 슈퍼콜론처럼 콩분 사이즈 아가들 여러분들 요거 예쁘게 콩분에 식재하셔서 즐겨보시기를요. 너무 예쁘죠. 체리 섀도우가 삼 도 이상 군생들이거든요. 너무 예뻐. 생장점 주변이 어떻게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다육이가 어떻게 이런 색을 낼 수가 있냐고요. 체리 섀도우 오 점 오 종자포대 소품이에요. 가격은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쌍화 사천 원, 오 점 오 종자포대 쌍화 색감 진짜 예쁘죠. 쌍화가 이 버전 말고 만원 다른 버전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 쌍화 사천 원 소품 버전 보여드립니다. 쌍화 삼 두, 사 두 이렇게 있는데 색감이 진짜 이 핑크빛감으로 너무 예쁜 지금 모양하고 있습니다. 쌍화는 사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모양 보세요. 요런 모양으로 물이 듭니다. 쌍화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제이드스타 금 소품 사천 원입니다. 오 점 오 종자포대 제이드스타 금, 요 녀석은 삼반의 변이 몬스터 금이, 어, 금이고요. 손톱 끝이 이렇게 새까맣게 요 녀석이 작아도 이렇게 묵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요런 아가들 크게 말고 좀 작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콩분에 식재하셔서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제이드스타 금 가격은 사천 원, 제가 사만 원이라고 했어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파이렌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요렇게 짤뚱하고 붉게 물이 들어온 맑은 그런 연두빛감에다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다크한, 다크한 느낌의 까만, 아니 빨강, 빨강이 지금 이렇게 가있죠. 나중에는요 되게 밝은 색감으로 들어와요. 파이렌 군생은 육천 원입니다. 보통은 이 두에서 삼 두, 삼 두 군생이 삼 두에서 사 두 군생들이 진짜 많네요. 자, 파이렌 가격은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원종 자라고사 군생입니다.
네, 요거밖에 다섯 개밖에 없는데 군생 머리밥이 너무 예쁘게 올라가 있어서 요거는 만 원입니다. 요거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에 원종 사라고사 군생입니다. 머리가 진짜 많아요. 여기도 바글바글, 여기도 바글바글. 근데 너무 웃긴 게 손톱 끝이 까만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손톱 끝이 까만 게 막 다글다글 올라가 있는 게. 그래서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 포트에 원종 자라고사 군생 가격 오천 원인데 딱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멜리오다스입니다. 멜리오다스 요거 사장님께서 오천 원 이거 판매. 아, 요거 그냥 재고 수량 딱 요거밖에 없대요. 재고 수량 요거밖에 없는데 너무 이쁘죠. 진짜 완전 대글대글하게 엄청나게 굳었어요. 엄청나게 굳은 멜리오다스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렇게 돼요. 너무 사랑스럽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얘 좀 보세요. 얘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요 멜리오다스 가격 오천 원. 요 녀석도 여러분들 콩분에 식재하세요. 콩분에 너무 이쁘죠. 자, 멜리오다스 오천 원이고요. 네, 쌍두는 육천 원. 대박이에요. 요거 진짜 너무 좋아요. 얘는 지금 쌍두인데 사실 삼두도 있거든요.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요 미리네 쌍두 가격은 육천 원. 아이쿠 예뻐라. 자, 육천 원 미리네가 요렇게 빵빵하게 통통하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샤니에요. 샤니는 외두도 있고 군생도 있는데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샤니 사천 원. 제가 요거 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딱 콩분에다가 분갈이할 다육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우리 다육맘들 먼저 신상 다육들도 가격대가 미니분 사이즈에다가 식재할 다육들을 지금 소개가 됐기 때문에 저 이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점 오 종자포대 샤니 다육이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자, 다음은 야스민 쌍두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요거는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 포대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색감 진짜 예쁘죠? 색감 너무 예뻐서 강추드리는 야스민. 야스민 사이즈 큰 녀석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녀석은 작은 녀석 쌍두, 야스민 쌍두는 만 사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예쁘죠? 로라클론 A타입은 팔천 원입니다. 가로세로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로라클론 색감 요렇게 예뻐집니다. 너무 예쁘죠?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요렇게 가격대가 착해진 로라클론도 만나보네요. 가격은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벨루가 쌍두가 육천 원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오 벨루가 쌍두가 색감이 너무 예뻐요. 가격은 육천 원. 그래서 요 녀석도 가져가시면 미니분에다가 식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분 혹은 콩분에다 넣어서 색감 예쁘게 달궈보세요. 자, 벨루가 쌍두 가격은 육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다음은 포르테 군생 육천 원입니다. 와, 오천 원, 육천 원 진짜 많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요 포르테는 육천 원. 색감 예쁘지 않아요? 색감 너무 예쁘죠? 어, 요런 색감. 지금 이미 이렇게 물이 들어져 있다니까. 세상에 기특하게 포르테 군생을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블루드래곤 색감 너무 예쁜 요 녀석 가격 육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표본의 블루드래곤 왔다. 이쁘다. 이쁘죠? 앙 하고 다물어진 모습. 요도 얘도 여러분들 작은 화분에 넣으세요. 작은 화분에 넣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진짜. 오, 세상에. 사실은 고가의 다육들을 작은 화분에 넣는 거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처음부터 가격대를 착하게 구매한 애들은 작은 화분에 넣어도 되잖아요. 그래도 되잖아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블루 드래곤 가격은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엣지라인 육천 원. 여기가 쌍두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엣지라인 너무 색감 예쁘죠? 여기서 가격은 육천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프리티 다육의 작은 화분의 식재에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녀석들 정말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엣지라인 가격은 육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은 말간 소품 육천 원입니다. 이쁘다 색감. 말간이 요렇게 물이 드나봐요. 너무 예쁘죠. 지난 시간에도 정말 많은 사랑 받았습니다. 오즈모 종자포대 말간 소품 이쁘죠. 완전 달달 묵어가지고. 근데 말간은 좀 더 큰 사이즈도 있는데 요런 사이즈도 괜찮죠. 요거는 여러분들 콩분에다가 식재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 말간 소품은 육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뭐야 자수정? 아우 자수정 사천 원 몇 개 없어? 몇 개 없는데 완전 예쁘죠. 사이즈 진짜 크고 자수정 얘는 가격은 사천 원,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자수정이 사천 원입니다. 수량이 진짜 많이 판매가 돼서 많이 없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보셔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근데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아이스에이지 군생 팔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머릿밥이, 오, 얘는 지금 삼 두인데요. <gasps> 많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 에이지 돌기 금도 있는데 얘는 그냥 쌩얼이야, 쌩얼. 아이스 에이지 쌩얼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의 이렇게 풍성한 녀석 가격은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아이스 에이지 팔천 원 입고되었습니다. 이번 시간 우리 프리티 다육의 신상으로 입고된 다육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예쁜 다육들, 예쁜 다육들 지금 많이 많이 입고되어 있어서 제가 소개 계속해드릴 겁니다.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 부, 삼 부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프리티 다육으로 놀러오세요. 사장님께서 저 바깥쪽에 있는 대품 화분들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 우리 매니아님들 다육이 바구니 오만 원 택배 안 됩니다. 매장에 오셔야 합니다. 매니아 다육이 오만 원 바구니 지금 하고 있으니까 매장에 오셔서 여러분들 구경하시고 구매해 가세요. 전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